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 저는 유아부의 랄랄라 선생님이에요. 5살이었다가 6살 형님이 되어서 유치부에 올라간 친구들 환영합니다. 그리고 3살이었는데 4살이 되어서 유아부에 올라온 친구들도 환영합니다. 너무너무 반갑고 보고 싶어요. 우리 지금 우리 온 세계에 퍼져 있는 코로나 병균이 다 없어질 때까지 잘 기다렸다가 우리 교회에서 얼른 만나게 되기를 선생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그동안 온라인 예배 열심히 드려요. 자, 그럼 오늘 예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준비됐어요? 먼저 찬양 속으로 슝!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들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새해가 되어서 우리 친구들이 나이가 한 살씩 더 많아지게 되었어요. 이 시간 특별히 유아부에서 유치부로, 영아부에서 유아부로 올라온 새로운 친구들이 유아부, 유치부 예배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저희들 이 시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전도사님을 통해서 듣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도록 하시고 우리 생각주머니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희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유치 유아부 친구들 한 주도 건강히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그동안 유치부 유아부에서 함께 예배드렸던 형님들이 한 학년씩 올라가고 예쁜 동생들이 함께 유치 유아부 예배를 드리는 날이에요. 예쁜 친구들을 만나게 되어 반갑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약속된 시간에 하나님을 예배하러 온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쫑긋 기울일 준비가 되었나요? 자, 그럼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볼게요.
여기 무엇이 쓰여 있어요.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반 약속. 1. 살금살금 걸어요. 2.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요. 3. 놀잇감을 정리해요. 친구들, 이런 약속판을 본 적이 있나요? 어디서 보았지요? 그래요. 친구들이 다니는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 선생님과 친구들이 다 함께 이런 약속을 만들어 보았을 거예요. 아니면 선생님께서 이건 우리 반 친구들이 꼭 지켜야 할 약속이에요 하고 소개해 주셨을 거예요. 우리는 이런 약속판을 볼 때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약속의 내용을 지키려고 노력해야 해요. 약속은 유치원이나 어린이집뿐만이 아니라 어린이 도서관이나 키즈 카페에서도 찾아볼 수 있어요. 이렇게 사람들은 약속을 정하고 그것을 지키려고 노력해요. 그런데 하나님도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어요. 그리고 그 약속을 지켜주셨어요. 그 약속은 무엇일까요? 바로 성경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의 말씀을 읽어볼게요. 손성경 준비되었나요? 자, 손성경을 한번 펴보겠습니다. 전도사님이 하나님 말씀 읽어줄게요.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마태복음 21장 4절 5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나귀 타고 오셨어요. 예요. 아주 오래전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이 세상에 구원자를 보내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또 그 구원자가 이 세상에 어떻게 오실지도 분명하게 약속해 주셨지요. 시간이 지난 뒤에 하나님은 정말로 그 약속을 지키셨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 보내주신 구원자는 누구실까요? 맞아요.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오늘 성경 이야기는 하나님의 약속을 모두 이루어 주시며 이 세상에 오신 구원자 예수님에 관한 것이에요. 이제부터 다 함께 말씀을 들어보아요.
이스라엘의 큰 명절인 유월절이 돌아오자 예수님과 제자들은 예루살렘으로 가셨어요. 예루살렘 가까이에 있는 한 마을에 도착했을 때 예수님은 제자 12명 가운데 2명을 불러서 말씀하셨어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거기에 어린 나귀가 묶여 있을 것이다. 그것을 풀어 내게로 끌고 오너라. 그리고 만일 누가 물어보면 주가 쓰시겠다고 말하여라. 예수님은 왜 어린 나귀를 끌고 오라고 하신 걸까요? 바로 아주 오래전 성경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실 거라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님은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제자들에게 어린 나귀를 끌고 오라고 하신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어린 나귀를 끌고 왔어요. 그리고 겉옷을 벗어서 어린 나귀의 등 뒤에 얹었지요. 예수님은 어린 나귀 위에 올라타시고 예루살렘을 향해 가셨어요. 그 길에 서 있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옷을 벗어 길에 펼쳤어요. 어떤 사람들은 나뭇가지를 가져와 깔아두기도 했지요. 예수님의 앞과 뒤에 있던 많은 사람이 큰 소리로 외치며 이렇게 찬양했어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예수님은 이렇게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구원자이심을 보여주셨어요. 그런 뒤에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서 고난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었지요. 예수님은 정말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구원자세요.
여러분, 사람들은 왜 어린 나귀를 타신 예수님을 기쁘게 맞이했을까요? 바로 오래전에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 약속하신 그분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구원자 예수님이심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라는 뜻으로 호산나 하고 외치며 기쁘게 예수님을 맞이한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이 사실을 믿나요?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로 오심을 믿는 친구들은 큰 소리로 외쳐볼게요. 전도사님 따라서 손동작하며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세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 우리 이 사실을 기억하고 기뻐하며 찬양하는 한 주간 되세요. 자, 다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는 멋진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